진짜 그 복수를. 아, 둘이 콤비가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공 맞아도 안 울기.
네, 안 울어요.
진짜? 싸움 봅시다. 근데 왜 지금 하신 거죠?
5월이었던 것 같아요, 원래.
일부러 연습하려고? 더?
아, 저 부상 때문에.
6대3.
6대3?
세상.
6대3.
아, 감사합니다.
6이어서 6-3. 아, 패.
오! 와, 나이스. 오!
Tennis.
인정사정 없고요. 각오하시길 바랍니다. 목소리에서도 벌써 단호함이 담겨있지 않나요, 내가? 진짜 그 복수를 오늘 이길 겁니다, 저희가.
아, 네.
이길 자신 있나요? 야, 씨야, 너무 빨리 얘기하는 거 아니야? <laughs> 좀, 야,
열심히 스매시 때려오겠습니다.
오! 공 맞아도 안 울기.
네, 안 울어요.
진짜?
강한 사람.
혜선이 너무 잘한다.
아, 얘기했어? 어, 했어. 아, 누가? 우리가? 알어. <laughs>
쉽지 않겠는데요?
아씨.
테테테에서 그나마
그러니까 제가 다쳐가지고 지금 씨.
많이 좋아졌는데 살짝 쳐보고.
아, 좋다. 할만하겠어 오늘?
네, 괜찮은데 꽝 들어가니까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어, 그래?
가끔 비 맞으면 통증이 <laughs> 살짝 살짝 오는데.
어. 나중에 울지 말고.
네.
이거 근데 잘 잡아줘, 생각보다.
괜찮나? 아픔이? 어. 아니, 나도 이거
딱 잡혀.
무릎에 하고 있는데 되게 편해. 편하고. 이 굉장한 순발력. 그러나 실수. 아, 둘이 콤비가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자, 뭔가 심리전을 지금 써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혜선이랑 잘 안 맞지 않아? 별로.
아, 잘 맞아요.
아, 잘 안 맞잖아.
아, 잘 맞아요.
에이, 잘 안 맞잖아.
잘 맞아요.
<laughs> 자, 좋아, 좋아. 그렇게만 쳐라! 태환이랑 잘 안 맞지, 너 원래.
아니요?
되게 안 맞지 않아, 스타일이? 안 맞던데?
아니요, 아니요.
자, 옷은 이쁘나? 실력은 그닥. 아, 나이스 스매싱. 오.
아, 잘 받는다.
컨디션 별로야?
네.
아, 그래. 별로야?
텐션이 안 올라요. 지금 잠을
텐션이 안 올라? 올라오기 전에 해야 되겠다.
네?
올라오기 전에 해야 되겠어.
아니.
아니야.
지금 한 3달 전에 하기로 했던 거죠?
그렇죠. 예.
세 달? 5월달 아니었어?
5월이었나?
5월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왜 지금 하신 거죠? 일부러 연습하려고? 더?
아, 저 부상 때문에.
더 연습한 거 아니야?
여기서 치다가 다쳤던.
아, 부상 때문에? 코로나 등등 영향으로.
비도 오고, 한 번은 또 비 오고.
아, 비 오고. 고땡. 지금 3개월 전에 매치된 건데 여러 가지 사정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무댕은 특히 혜선이의 복수를 좀 해줘. 나의 복수. 나 단식.
그거는 형이 무모한 도전이었지. 어떻게 서드 잡아주고 해.
야.
처음에 긴장 안 했으면 좀 몰라. 그냥 좀 더 타이트하게 갔을 것 같은데 형이 처음에 긴장해가지고 막 더블하고 막 그랬잖아.
너무
아.
역시 따블딘.
아.
그래서 검증한, 안전이 검증된 마이녹스.
마이 온 옥스.
이썹닷컴.
태환이도 줘야 되나?
<laughs> 한 모금 줘, 한 모금. 맥주 먹는 것 같아. 너무 맛있게 먹고. 윌슨, 무릎펜, 그리고 마이녹스.
쉐이크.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향인데 이거.
<laughs> 네, 먹으면 확실히 진짜 피로회복이 도움이 돼. 진짜로.
리니 거다.
딸기. 딸기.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힘난다.
우리 태환이 형, 우리 장태환 선배가 6대3.
6대3?
6대3.
아, 감사합니다.
6에서 6-3. 패.
<laughs> 아니, 무댕이가 아프긴 한데 요즘에 많이 좋아졌거든.
네. 형,
무댕이 많이 좋았어. 자, 저는 조심스럽게 6-4 테테테 승 저는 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고기 내기입니까 이거?
아, 고기고?
고기?
여러분, 고기는 사랑입니다.
아, 고기는 사랑입니다.
드디어 만났군.
드디어 만났어.
예, 드디어 만났.
야.
5개월을 기다렸다.
3, 4개월?
3, 4개월 만인데. 잘 부탁드립니다.
테테테 화이팅!
오케이. Let's go, let's go. 어때?
네? 할만한데요?
할만해?
어우.
오! 아! 와, nice. 오! 와!
누나 최고다.
야, 서혜선, 야, 내가 너랑 한 야, 영광스럽다, 진짜.
아니에요.
대단하다, 진짜 너. 장난 아니다. 자, 잘하고 있어. 2대1. 야, 장난 아닙니다, 장난. 서혜선.
답이 없어.
역시 날 이길만해. 오! 아! 이거 지는 거 아니야, 테테테. 아씨. 우와. 와!
오케이.
오, 오, nice. 아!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서혜선 인정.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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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아, 나 진짜.
최근 경기 중 가장 팽팽한 것 같아. 아. 아. 무빙 싸움 봅시다.
점심 먹고 테니스, 저녁 먹고 테니스.
오! 아!
Back in the game, 나는 나타나
아!
나를 찾아가.
호호!
모든 순간 나 better no game. 나를 다 걸어. Ring my coat, that's my rocket, to my club, ring my crew, running up, running up, it up.
오! 오!
To the tap, tap to the tap, tap to the tap, to the tap, to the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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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오! 최고의 경기였다, 진짜. 역대 최고의 경기.
아비.
참가비가 아니라 기부 착한 일에 쓰겠습니다.
아, 여기다 넣는 거야? 5,000원인데?
원래 10,000원 이상인데 다 10,000원만 내.
아, 진짜?
아, 그래요? 네.
쓰겠습니다.
아, 와, 15,000원.
아, 15,000원 최초로 10,000원 넘겼다.
Break point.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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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nis. Break point.